자, 숙려 신사 여러분, 기다리고 기대하고 고대하고 소망하던 조선 시조 자랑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조선 시조 자랑에서는요, 여기 보이시는 두 개의 제시어를 골라서 그 두 개의 제시어가 포함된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선 시조 자랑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키워드 두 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백성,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네요. 만 백성들이 모이는 조선 시조 자랑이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저 배우 최일우도 임금으로서 그 자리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션, 백성. 치열하게 오디션을 보고 처음으로 배역을 맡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하나의 백성이 돼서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노 이선우도 사랑해주세요.
자, 무작위로 뽑았고요. 자, 시조 나왔습니다. 시조. 자, 그리고 골빈당이 나왔습니다. 골빈당. 이 조선 시조 자랑에서는요, 골빈당이 엄청난 활약을 합니다. 근데 이 조선 시조 자랑에서 더욱더 활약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 엄씨, 엄씨 김승용입니다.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입니다, 여러분. 춤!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로 오시면 이 국민 엄씨, 국민 노씨, 노현창이 하는 이 춤! 춤 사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르지 않았잖아요. 이 몸에서 어떻게 저런 춤을 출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많은 공연들, 그리고 많은 장면들을 보고 싶으면 여러분, 제 춤을 보러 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춤. 아, 네. 양반 노름. 누구보다 열정 있게 춤을 추는 남자 김재형. 이번에 개똥역을 맡아서 양반은 아니지만 양반 노름을 열심히 추는 개똥 역할을 열심히 하는 김재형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예, 오! 아, 벌써 맛깔나지 않습니까? 배우 김재형이었습니다.
네, 오디션 하나 나왔고요. 춤 나왔습니다. 인생의 첫 오디션을 합격한 힙합을 제일 좋아하는 소똥 역할로 참여하게 된, 아, 다시 해도 될까요? 힙합을 제일 사랑하는 이천이십삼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의 소똥 역으로 참여하게 된 배우 이승민입니다. 열심히 해서 제가 춤의 진수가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웨그, 시조, 이 목숨 맞춰 사랑하는 어? 스웨그, 시조를 외치러 이 주모 황자영이 돌아왔습니다. 보러 오실 거죠? 안녕!
이제 조선 시조 자랑에서 제가 아주 잘하는 양반 노름의 춤놀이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본관에서도 저의 모습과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는 김이은의 주모 역할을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뭘 해야 되지? 오에요.
일 번 시조. 유월 구일. 유월 구일 행이와 함께 시조 대결 하실 분은 어서 어서 모여주세요. 지금까지 막내에서 언니로 올라간 행이 임상이었습니다. 안녕.
어? 아! 스웨그에이지 작품은요, 이번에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올라가는데 스웨그가 아닌 스웨그 넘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번에 새롭게 보여드리는 복이 지우의 모습도 꼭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디션 백성, 어, 이 순이라는 백성이 최선을 다해서 이 아 다시 네. 순이 역을 맡은 김은혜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스웨그에이지 오디션에 붙어서 어, 네, 함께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이 순이라는 이 백성 역할인데 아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춤과 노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춤이 나왔는데 골빈당. 저 말똥이 하람이가 아주 춤으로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꼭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골빈당과 함께 추는 춤도 기대해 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말똥이 하람이 기억해 주시고요. 꼭 보러 오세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오디션 국본관입니다. 치열한 오디션을 통해 선발된 쥐똥 역할을 맡은 김래오입니다. 국본관의 백성들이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